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카페 하월시아입니다. 오늘은 화분도 좀 나와 있고요. 또 화분에 담겨진 아이들 완성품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또 보시고 예쁜 아이들 또 찜도 해주시고요. 보시면서 또 이름도 익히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또 어떤 아이들이 나와 있는지 하나하나 봐주시고요. 자, 일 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자태양이고요. 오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육만 팔천 원 하는 아이, 오만 팔천 원 전부 다 이렇게 할인해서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육두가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아이는 꽃이 피면 꽃이 크면서 아주 예쁜 핑크빛으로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이 번 백로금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금기 다 들어있고 잎장 끝에 핑크빛도 다 머금고 있네요. 여기는 작은 홍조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 번 팔천대 철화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쪽 생얼이 하나 보이고요. 이쪽으로 전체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초록이 아주 싱그럽게 보이고요. 잎장 끝에 붉은 빛이 살짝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치와와 엔시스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조금 큰 얼굴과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얼굴을 대고 있습니다. 손톱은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고요. 요거는 둘 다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오 번 레드벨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크기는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요거는 잎장에 붉은 빛이 연하게 있고 테두리에는 진하게 들어갔죠. 손톱은 약간 검붉게 보이고요. 그 다음 육 번 룬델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꽃들을 이렇게 다 올렸지요. 요거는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 꽃이 또 아주 예쁜 아이고요. 그 다음 칠 번 펜타드럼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 보세요. 아, 멋지네요. 자, 두수가 아주 많고요. 위에가 전체가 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습니다. 화분에 가득 차게 아주 탐스럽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팔 번 누다고요. 만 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자, 녹빛의 끝부분에는 붉은빛 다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요것도 만 원이면 착하네요. 그 다음 구 번 양로철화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이쪽에 생얼이 보이고요. 또 가운데 철화 생얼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연하게 핑크빛 살짝 감돌고 있습니다. 요거는 토도의 화분 같고요. 그 다음 십 번 티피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저쪽 큰 얼굴, 중간 작은 얼굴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손톱은 빨갛게 색감이 또 올라와 있고요. 잎장은 통통하고요.
그 다음 십일 번 엔젤윙 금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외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잎장의 색감 한번 보세요. 요거는, 어, 완전 핑크라기보다 핑크와, 어, 다홍색 섞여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잎장 끝에는 빨갛게 라인을 살짝 그려주고 있고요. 와, 색감이 특이하네요. 그 다음 십이 번 크리스마스 로즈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이 통통하고 끝부분에 붉은색 다 올리고 있습니다. 손톱은 검은빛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십삼 번 로즈 에오니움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밑에 또 애기 하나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잎장 색감 진하게 다 들었고요. 그 다음 십사 번 프리즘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분을 많이 발랐네요. 손톱은 검게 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환분이고요. 그 다음 십오 번 크리스탈 로즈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작은 얼굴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약간 보라 핑크 살짝 감돌고요. 자, 요거는 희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십육 번 아우렌시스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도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한 십오 도는 좋게 되겠고요. 자, 손톱은 새까맣고요. 전체 다 잎장은 진하게 색감 다 올렸지요. 자, 요거는 선물레분이고요. 십칠 번 러블리 로즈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에 살짝 살짝 약간 갈색 느낌으로 살짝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 십팔 번 아르케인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위에 큰 얼굴이 세 개 자리하고 있고요. 또 큰 얼굴 밑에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틈 사이에 자구가 여러 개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또 잎장 끝부분이 검붉게 색감이 또 아주 예쁘고요. 그 다음 십구 번 피핀바위 솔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가운데 쪽에는 큰 얼굴 있고요. 옆으로 또 자구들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손톱 쪽에 아주 자주빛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이십 번 볼켄시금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 작은 잎장에 금록 섞여 있고요. 끝부분에 핑크빛도 다 달아주고요. 요것도 색감이 은은하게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 적귀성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색감이 완전 붉은색이 꽉 찼지요. 자, 이렇게 풍성하게 담아놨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합식이고요. 타원 모양의 화분에 꽉 차도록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 취솔송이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합식이고요. 잎장에 핑크빛도 다 달고 있고요. 꽃대까지도 이렇게 핑크로 보여집니다. 또 요거 꽃 피면 또 꽃이 예쁜 아이고요. 사각분 옆으로 긴 사각분 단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이십삼 번 엣지컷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 아이는 잎장에 보시면 약간 흠같이 보이지만 요거 다 송화가루입니다. 아주 매끈하게 흠집 없는 아이고요. 손톱은 새까맣게 색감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이십사 번 나나우쿠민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아주 많지요. 큰 얼굴들은 약간 나와 있고요. 작은 얼굴들은 속에서 이제 살짝 살짝 고개 내밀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 핑크빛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수형이 또 봉긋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오 번 환엽 블랙퀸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요쪽으로 삼 도 해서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검은빛 강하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육 번 샴페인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보시고요. 여기는 잎장에, 어, 약간 검붉은 깨가 많이 쏟아져 있네요. 잎장 전체 붉은 빛이 좀 많이 감돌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칠 번 군옥이고요. 만 원입니다. 자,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윗면이 아주 단면 이렇게 칼로 자른 듯이 납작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런 아이들은 또 꽃이 피면 꽃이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 핑클룹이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제법 잘 들어있고요. 윤기도 반짝반짝하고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구 번 링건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오두로 되어 있고요. 와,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전체가 붉은 빛이고 살짝 분도 바르고 있고요. 그리고 예쁜 설화분에 작은 분에 아주 귀엽게 이렇게 담겨 있네요. 그 다음 삼십 번 괴마옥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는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자구를 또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초록 잎장을 보여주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일 번은 삼 종 세트에 이만 사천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또 예쁜 정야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 마크로칼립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문가드니스가 들어가 있고요. 테두리 라인이 예쁘네요. 자, 화분이 세 개 다 같은 종류지요. 이렇게 세트로 나란히 두면 예쁠 것 같네요. 요거 삼십일 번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삼십이 번도 여기 화분 같은 화분에 세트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삼 종에 이만 팔천 원 나왔고요. 자, 여기 레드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초콜릿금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패러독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원기둥 모양의 화분의 키가 조금 더 있는 아이죠. 자, 요거 삼 종 삼십이 번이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삼십삼 번 덕양갈매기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잎장의 색감이 참 예쁘죠. 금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녹빛하고 테두리에 또 붉은빛 보여주고요. 자, 화분 크기는 이렇게 종이컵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사 번 크리스탈 로즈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것도 두수가 참 많고요. 또 뽀얗면서 이쪽은 약간 보랏빛이 많이 감돌고요. 핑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 가득 얼굴을 달아주고 있네요. 삼십오 번 핑클루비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 한 육 도로 보이네요. 자, 아주 깨끗하고요. 빨갛게 색감을 또 골고루 다 잘 올랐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 아르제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큰 얼굴 세 개로 보입니다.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핑크를 너무 잘 올리고 있지요. 자, 요거는 단화분, 사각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둬도 예쁠 것 같지요. 그 다음 삼십칠 번 고사홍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요거는 잎장 가운데가 살짝 오목하게 들어갔지요. 자, 잎장 끝부분에는 요렇게 또 색감이 다 들어갔고요. 자, 여기 얼룩얼룩한 거는 송화가루고요. 먼지 털면 또 아주 깨끗한 아이 됩니다. 삼십팔 번 사비아나 로즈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전체가 핑크빛 다 감돌고요. 잎장 끝에는 프릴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삼십구 번 집시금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두 크기가 비슷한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색감 보세요. 은은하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지요. 금기 잘 드러나고요. 그 다음 사십 번 데비철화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쪽에 생얼이 자리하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철화가 엮여 있고요. 보랏빛으로 이렇게 색감이 올라 있습니다. 요거는 둘 다 향기분이고요. 그 다음 사십일 번 러시아로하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제법 묵었네요. 색감 오른 거 보세요. 군데군데 빨갛게 요렇게 색감을 올려주네요. 와, 요것도 묵어서 예쁩니다. 키가 낮은 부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사십이 번 베라 하긴스 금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담겨 있지요. 이쪽은 핑크빛이 살짝 감돌고 이쪽은 전부 또 금으로 노랗게 보입니다. 자, 요거는 휴식분이고요. 그 다음 사십삼 번 샤를로즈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보시고요. 자, 잎장 끝부분 색감 보세요. 아래부터 차곡차곡 층수를 많이 쌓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흑사랑분이고요. 그 다음 사십사 번 미니벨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목대가 조금씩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잎장마다 빨갛게 약간 자주빛 강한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화분은 키가 좀 큰 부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사십오 번 성을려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부분마다 약간 자주빛으로 테두리에 라인을 진하게 그려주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인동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사십육 번 방울복랑금이고요. 사만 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게 생겼고요. 금과 녹 다 섞였고 핑크가 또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자, 요것도 화분 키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 사십칠 번 매직잼 골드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한 오 두 정도 돼 보입니다. 자, 금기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자, 잎장 끝에 붉은빛 조금씩 들어갑니다. 핑크 화분 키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사십팔 번 더스티로즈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조금 굵게 생겼습니다. 자, 색감은 전체가 다 보랏빛을 띠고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사십구 번 애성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잎장 요거 통통합니다. 네 방향으로, 어, 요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이 붉은색이 좀 더 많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 번 러블리 로즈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칠 두로 되어 있네요. 얼굴이 조금 작은 아이들로 이렇게 모여 있고요. 요것도 색감이 제법 올라 있습니다. 자, 화분 포함해서 이 가격이면 괜찮지요? 그 다음 오십일 번 피치 캔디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요것도 잎장 끝부분에 핑크가 너무 예쁘네요. 와, 요렇게 색감 예쁘게 올려가지고 노란 분에 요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이 번 치와와 인시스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야, 손톱이 요렇게 예쁩니다. 빨갛게 진하게 색감 다 올려가지고 요런 또 빨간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삼 번 누다고요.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어, 얼굴은 초록빛이 좀 많지만은 요거 목대 보시면 또 이렇게 목재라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목대 제법 괜찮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사 번 홍자고요. 이만 천 원입니다. 자, 크기 요렇게 보시고요. 이름이 사람 이름 같지요? 와, 요 아이 또 손톱이 예쁩니다. 길게 기르고요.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을 보여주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오 번 어, 요, 이제는 화분이 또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 서인경분이고요. 여기 내경이 십이고 높이가 십칠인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모양은 두 개 조금 다르죠. 앞에 장식이 조금 다른데 가격은 둘 다 똑같이 이만 오천 원 요러네요. 자, 서인경분이고요. 요거는 오십오 번이고요. 요쪽은 오십육 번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는 키가 조금 제법 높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이제 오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도도분이고요. 요건 하나에 이만 원씩 하는 아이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도도분 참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꽃이 있고 보석이 달려 있고요. 그림이 또 다 다르게 이렇게 돼 있는 아이고요. 요거 세 개를 세트로 하시면 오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그래도 십 퍼센트 할인이 됐죠. 그 요거, 어, 외경, 어, 내경이 한 팔 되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 다음 오십팔 번. 자, 여기는 도인도분 세 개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사각분이고요. 요거 하나에 만 원씩 하는 아이인데 세 개 해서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자, 요건 또 이십 퍼센트 할인했고요. 자, 여기 가로가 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이제 오십구 번입니다. 여기는 도인도분 두 개로 한 세트 만들어 놨습니다. 조금 넓은 정사각형 모양의 가로 세로 십삼이고 높이 십삼인 요런 아이 있습니다. 요거 이만 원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어, 내경이 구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한 이십이 정도 나오는 이렇게 키가 큰 분입니다. 요거는 판매가 삼만 원인데 두 개에서 오만 원인데 사만 원에 이렇게 드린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서로 키가 다른 아이죠. 그 다음 육십 번, 이제 여기는 락분으로 준비했습니다. 락분 두 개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내경이 한 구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한 팔 되는 아이입니다. 자, 사각분. 자, 색깔만 보세요. 위에는 좀 붉고 밑에는 약간 핑크 계열이지요. 락분 요거 두 개에 만 오천 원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일 번, 이번에는 예운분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요렇게 동그란 아이입니다. 요거 하나에 만 원짜리 아마 그렇지 싶습니다. 요거 두 개에 만 팔천 원 드린다고 하네요. 요게, 어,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노란 아이하고 핑크 요 아이하고 두 개 해서 만 팔천 원 요렇게 드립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공방 수제분이고요. 자, 요거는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한 구 센티미터 됩니다. 요거는 삼만 이천 원짜리인데 이만 칠천 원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육십이 번이고요. 요거 육십삼 번입니다. 자, 크기는 거의 뭐 둘이 비슷하고요. 모양도 좀 닮았지요. 그 다음 육십사 번. 자, 요거는 건의분입니다. 자, 앞에 요렇게 꽃장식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요쪽도 요렇게 꽃장식이 있습니다. 요거는 가로 세로 한 십 대고 높이가 십 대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한 개에 만 이천 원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모양 따라서 꽃 색깔 따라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어, 개당 만 이천 원 요렇게 나왔습니다. 육십오 번 공방 수제분이고요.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요거는 지름이 한 십오 정도 나오는 넓은 화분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한 십삼 되고요. 앞에 요렇게 꽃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육 번 홍조분이고요. 요거 사만 원 나왔습니다. 약간 타원 모양의 요런 화분이고요. 요거 긴 쪽으로 한 십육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아주 독특하게 생긴 아이죠. 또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요런 홍조분입니다.
그 다음 육십칠 번 수목분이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여기 내경이 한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요거는 또 높이가 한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수목분 요거 만 칠천 원 나왔고요. 육십팔 번 홍조분이고요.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크기가 아주 큰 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지름이 한 이십이 나오고요. 높이가 한 십육 나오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창들도 다 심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시면 큰 아이입니다. 자, 요거 홍조분 이렇게 큰 아이 나왔고요. 그 다음 육십구 번 꿈토방분이고요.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지름이 한 십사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키가 또 높은 아이죠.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면 좋을 것 같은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 또 뒷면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꽃 모양 따라서 주문하시면 되겠고요. 요거 육십구 번 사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 칠십 번, 자, 돌명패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장식되어 있죠. 눈으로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건 라푼제에서 나왔고요. 요거 하나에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한 개만 주문하셔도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자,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노란 꽃이 해바라기 꽃 같지요? 노란 꽃이 그려져 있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게 옆으로 보시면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로는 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한 개만 주문하셔도 무료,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